네, 연예가에서는 최근 좀 불미스러운 소식이 자주 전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는 이병헌 씨의 전 여자친구 권모 씨의 배후로 지목되면서 사건에 휘말린 방송인 강병규 씨가 이번 사건에 관한 진실을 밝히겠다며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강병규 씨는 기자회견 내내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이병헌의 전 여자친구와 관련해 드라마 아이리스 촬영장에서 불거진 폭행 시비에 연루된 방송인 강병규가 다시 한번 자신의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강병규는 지난 이십사일 오후 기자회견을 갖고 이병헌 고발과 관련해 자신의 입장을 전했는데요.
어, 오늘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그 어색한 만남은 기자분들과는 어, 마지막으로 좀 끝을 맺고 싶습니다. 예, 그런 마음으로 아, 여기 앉았고요.
지난해 십이월 이병헌의 전 여자친구로 알려진 권모 씨는 이병헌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과 도박과 관련한 형사 고발을 했는데요. 이와 관련해 권모 씨의 배후에 강병규가 있다고 알려지면서 강병규가 폭행 사건에 휘말렸습니다. 강병규는 이병헌에게 공갈 협박 혐의로 고소된 상태였는데요.
오늘 뭐 내용은 일단 음, 저도 이병헌 씨를 그 맞고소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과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한, 제가 들은 한, 그리고 저도 몰랐었던 검찰, 경찰 조사 과정에서 알게 된 새로운 사실들 그냥 정말 책으로 쓴다는 생각으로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강병규는 그간의 억울함을 호소하며 이병헌을 고소하게 된 이유를 전하고자 기자회견을 가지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고소장 내용은 그 허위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 출판물에 의한 명예훼손입니다. 예, 그리고 어, 사실이 아닌 부분으로 현저히 저, 어, 아주 심각하게 저의 명예를 훼손했고 사회활동에도 지장을 주었고 또 어, 마치 본인이 피해자인 양 어, 저 포함해서 상대방 저희 그 지금 현재 어, 고소를 당한 사람들을 마치 공갈 협박단으로 고소를 해서 어, 굉장히 심각한 그 피해와 아, 명예를 훼손했다 이런 내용으로 어, 고소장을 접수했습니다. 네.
강병규는 이병헌과 강병규의 싸움으로 번지게 된 이유인 이병헌과 그의 전 여자친구로 알려진 권모 씨와의 관계와 사건의 전모에 대해 상세히 전하며 검찰 수사에 대한 불만을 토로했는데요.
아, 사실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요. 그 마치 그 짜여진 각본 안에 모든 걸 이렇게 짜맞추는 듯한 그 느낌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예, 너무 많이 받았고, 원래 제가 알고 있기로는 고소를 하게 되면 고소인이 피고소인, 그러니까 고소를 한 사람과 또 그리고 고소를 당한 사람은 자기 말이 진실이라는 걸 밝히기 위해서 상대방과의 대질신문을 요청하고 그거는 아주 합법적인 절차임에도 불구하고 어, 대답도 없고 연락도 없고 어, 계획도 없다라는 답변을 이제 들은 거죠. 예.
강병규는 자신의 억울함을 전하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더불어 강병규는 재차 자신의 폭행 혐의에 대해 억울함을 강조했는데요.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은 아직까지 변함이 없고요. 제가 그것도 너무 안타까운 게 야구방망이로 수십 차례 맞았는데 나도 폭력을 행사한 혐의가 있다. 심지어 먼저 맞았는데 제가 먼저 떨어서 폭행을 당했고 저기 이 폭력배를 내가 동원해서 보복 폭행했다. 제가 같이 멱살 잡고 실랑이 했었던 뭐 씨나 다른 분들은 무혐의, 대질신문을 원해도 대질신문도 안 시켜주고 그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어디부터 이렇게 하소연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병헌과 전 여자친구의 사건에서 이병헌과 강병규의 대결로 바뀐 이번 사건은 강병규의 기자회견으로 새로운 국면을 맞았는데요. 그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